안녕하십니까. 웰스에프에이 이천우 지점장입니다. 오늘은 쉽게 풀어보는 종신보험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평생 모은 금덩이 20개를 가지고 계곡을 건너가야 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 계곡을 무사히 이렇게 건너가면 20개의 금덩이는 25개가 됩니다. 그런데 6명 중에 1명은 계곡을 건너다 강물에 떨어져 금덩이 20개를 다 잃어버립니다. 이럴 때 누군가가 나타나 제안을 합니다. 20개의 금덩이 중 1개를 주면, 그리고 혹시 계곡을 건너다 떨어져 20개의 금덩이를 다 잃어버린다면 다시 20개를 채워주고, 또 무사히 건너가면 맡겼던 금덩이 1개와 이자를 붙여 23개를 반드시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당신은 이 제안을 받아들이겠습니까? 이것을 다시 한 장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신보험은 내 몸이 끝날 때까지 생기는 위험으로부터 지켜주는 상품이 종신보험입니다. 종신보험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가족을 지키면서 돈을 모으는 경제활동기, 그리고 은퇴 후에 부부의 노후생활기, 그리고 사망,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경제활동기에는 가족을 지키는 든든한 울타리를 보장해주면서 요즘 같은 제로금리 시대에 복리로 내 돈을 이렇게 불려나가는 게 경제활동기의 종신보험의 역할입니다. 가장이 아무 일 없고 또 노후생활을 보내게 된다면 그때 남아있는 사망보험금은 이제 이런 식으로 선지급을 통해서 노후자금으로 받게 됩니다. 노후자금을 받다가 만약에 중간에 유고가 있다, 이렇게 남아있는 사망보험금은 배우자가 노후생활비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노후생활이 끝난 다음에 남아있는 자녀 사망보험금은 상조나 또는 요양병원비 등으로 활용해서 어떠한 경우든 고객의 위험으로부터 지켜주는 상품이 종신보험입니다. 오늘은 종신보험의 원리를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